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화사가 삼십 대가 됐을 때 들었다는 충격적인 말. 야, 너도 이제. 이십 대 초반에는 더 잘하고 싶은데 만족이 안 돼서 짜증나고 그랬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제가 원하던 방향대로 가는 것 같아서 삼십 대가 되는 게 오히려 기대됐거든요. 내 실력이 얼마나 더 늘까 하면서 기대를 했는데 오히려 주변에서 야, 너 이제 꺾여 이러는 거예요. 저는 농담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말이 씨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 말이 저한테 묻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속으로 진짜 왜 저딴 식으로 말하시지? 아, 왜 저딴 식으로 말하시지 했어요. 그래서 저는 삼십 대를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냥 좋은 말만 해주고 싶어요. 삼십 대라고? 너도 이제 꺾였네. 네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꿈을 품고 사는 사람에게 이런 말로 불행을 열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을 이런 사람으로 채우면 나의 마음과 에너지가 실시간으로 꺾여 나가는 기분이 들죠. 놀랍게도 세계적인 문학거장 괴테의 주변에도 이런 사람은 존재했습니다. 괴테는 위대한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 필요 없는 소음은 다 지워야 한다고 말했죠. 그대가 걸어가는 길에서 방해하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치워버리세요. 그대의 불행을 열망하는 모든 존재를 제거해야 합니다. 몸이 아무리 튼튼해도 주변을 이런 사람으로 채우면 당신의 좋은 에너지를 어디에도 쓸 수 없게 됩니다. 내면을 탄탄하게 유지하면서 성장하려면 그런 이들의 트집과 지적, 무분별한 비난의 소리는 흘려듣고 지나가는 게 상책입니다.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불가능을 단정 짓는 질문은 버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가능성에서 시작한 질문을 던져야 하죠. 살아갈 날이 더 많은 당신 곁엔 늘 좋은 말만 가까이 두세요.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서 나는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이왕이면 근사하게. 김종원 작가님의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